자, 이 음탕 아저씨에게 먼저 오도록 할까, 감시자군.
빨리 뛰어 미친. 게임이 장난이야. 감시자 코앞까지 와야 뛰어. 앙.
아, 그래. 내 뒤에는 두바이 쫀득 쿠키가 있었구나.
무랄 원.
버텨라, 남은 한 짝으로.
부직 부직 불불불 부르르르. 근데 이런 똥소리 내면 지인들이 극혐해. 왜지? 진짜 똥도 아닌데.
나야스 타스 하츠. 그리고 오랜만에 올린 영상을 많이 봐주셨더라고 하츠. 이 아저씨 흥분돼. 자자 시청자쿤들 이리 와.
이 아저씨의 부숭부숭 두쫀쿠 한 짝씩 나눠줄 테니까 하츠.
하씨 상자 너무 섹시한데. 조슈도 마떼 소방관 하츠 금방 갈게 하츠.
씨발 마술봉.
마술봉보단 역시 아저씨의 손전봉 하츠.
여기서 스턴 먹이면 화조관만 안전하게 롤코 탈 수 있어요.
퍼킹 기둥 부딪혀서 스턴 못 먹였어. 퍼킹.
앙, 이번에도 생선이랑 동승하도록. 날아간 XR 두 쪽보다 안 든든한 똥둑. 똥둑에게 누가 등을 맡기래? 앙? 왜 다시 타는 거냐? 화조관쿤 XR 잃은 충격이 아직 컸구나. 골상쿤 풍구하려다 맞은 거야? 허접 hearts.
부직.
생선쿤 내가 본 감시자 중에 손전등 제일 열심히 부셔. 하지만 저희 손전등 그 정도 아닙니다. 내 첫 그로를 화조관에게 주다니 벌받을 시간이야. 생선쿤 hearts. 가끔 도둑 쓰다 보면 사람들이 내가 즐겜너인 줄 알아.
아니라고. 스펄 세상엔 도 두기주케인 사람도 있다고. 사도 두 개는 판 만들지 말라고. 즐게만이라고. 너인 저도 다음 판이 있지만 난 저 이라지면 아이 나온다고. 퍼킹.
붕쭈 붕쭈 붕구 타임 hearts. 민첩하게 골상을 던져버렸어 도둑머쓱.
퍼킹 해독기 앞에서 어떠한 고민 중이잖아. 비정상이잖아. 비상이잖아.
부직.
내 손전봉을 또 부셨어. 쿠소 생선. 자자, 섹시 구출 타임이다. 이 아저씨의 등을 쓰도록 해, 골상쿤 하츠. 이 아저씨 힘내서 골상쿤 지켜낼 거니까. 자자, 생선쿤 아저씨의 품으로. 같이 물에서 익사함. 너무 추워. 오싹오싹. 왜 또 생선쿤이 어떠한 선택을 하려는 것 같지? 만창 변호사 개섹시하네. 물웅덩이 만들 시간도 안 주겠다는 의지 섹시해.
장원 초섹시 불륜남 김프레디.
아드는 이 아저씨가 잡고 있다 나오기만 해, JB. 서로 번갈아 가면서 때릴 시간 주고 있는 거 실화인가? 아니 미친. 골상이 죽은 게 아니야. 이건 삭제당한 거야. 이 아저씨는 팀원 따라 출구로 가지 않을 거야. 여기 남아서 생선쿤이랑 정정당당히 데이트할 거야, 하츠. 자, 출구로 가는 변호사 여기 있는 똥둑 도치스키. 어, 그래, 나이아스.
왔는가?
사실 바로 옆에 개구 있고 내 손엔 손전봉이 남아있거든. 이 아저씨가 여기 남은 건 다 이유가 있지. 앵 하츠. 자자, 얼른 나가도록 하세요. 화조관 변호사쿤. 이 아저씨가 나갈 일만 남으니. 앙.
아, 앙.
내가 만류개구 심리전 꿀팁 알려주겠네. 만류 끝날 때까지 기다리게. 누가 더 독한 년인지 쇼부다 쿠소 생선. 대하가 이럴 때 있어야 하는 거구나. 내가 9시 들겠다는데 어쩔 거지? 어, 여기서 창틀 가속 받고 뛰면 되는 거 아님? 앙. 그럼 도둑 이제 나가도 되니?